오늘은 의상 코디네이션을 하겠습니다. 지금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그 안에 그 basic 티셔츠와 basic 슬랙스와 그 재킷, 우리가 작업한 이 세 가지를 하나의 폴더에 저장을 해놓고 그것을 라이브러리 창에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 의상 코디를 하기 위해서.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보면은 의상 코디를 하기 전에 이렇게 자세가 똑같아야 돼요. 똑같은 포즈의 아바타로 그 작업을 해 놓은 것을 불러야 합니다. 혹시 포즈가 다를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포즈를 변경해서 같은 포즈로 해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basic 슬랙스를 부르겠습니다. 자, 이 basic 슬랙스 위에 그 basic 티셔츠를 입혀볼 텐데, 파일을 부르는 방법이 파일의 추가에 프로젝트로 들어가서 지금 그 파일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추가 프로젝트. 자, 그러면 지금 그 해놓은 폴더에 그 basic 티셔츠를 추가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열기 유형이 추가고 object는 의상만 체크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확인을 클릭해 줍니다. 자, 여기 아바타 포즈와 사이즈를 함께 불러오겠습니까? 할 때 얘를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티셔츠가 불러와졌고, 지금 2D 창에 보면 그 티셔츠가 전부 선택되어 있으니까 지금 겹쳐서 놓여 있잖아요. 이것을 위쪽으로 좀 옮겨서 패턴끼리 겹쳐 있지 않게 하겠습니다. 나중에 패턴을 선택할 때 한 가지씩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패턴 전체를 위로 조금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패턴의 layer를 바꿔주는 거예요. 지금 보통은 layer가 0으로 되어 있는데 조금 확대를 해보면 자, 여기 시뮬레이션 속성의 레이어가 0으로 되어 있는 것을 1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니까 숫자가 큰 게 바깥에 놓이게 되는 거예요. 레이어 0보다는 1이 바깥에 놓이게 되니까 그 슬랙스 위쪽에 티셔츠를 이렇게 내려서 입는 그러한 형태가 될 거예요. 그래서 레이어를 1로 바꾸고 엔터키를 치면 지금 여기 안내창이 뜨는데 그 레이어를 설정하면 패턴이 형광 녹색으로 표시됩니다. 그 원하는 순서대로 draping이 완료되면 시뮬레이션을 위해 모든 패턴의 레이어 값을 0으로 변경해 주세요. 이런 메시지가 뜨는 거예요. 그러면 확인을 클릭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보면 지금 여기 그 형광 녹색으로 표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입자 간격을 우리가 그 의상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5로 바꿔놓은 것을 다시 20으로 바꾼 상태에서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시뮬레이션 버튼을 클릭. 자, 그러면 서서히 이 티셔츠가 그 슬랙스보다 위쪽에 놓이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저기 단추가 약간 이 티셔츠보다 바깥쪽에 놓이게 되는데 그 앞판 패턴과 이 포켓 패턴을 한꺼번에 선택을 해서 그 측면에서 보면서 시뮬레이션을 중지하고 이 패턴을 약간 앞쪽으로 이렇게 슬랙스의 그 단추가 보이지 않게 놓은 상태에서 시뮬레이션을 다시 한번 해주면 단추가 밖으로 나오는 것을 바꿔줄 수 있겠죠.
단추가 안쪽으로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천천히 진행이 되고 있네요. 자, 다 됐으면 시뮬레이션은 끄고 지금 레이어를 원래대로 티셔츠를 전부 선택해서 레이어를 1로 바꿨던 것을 다시 0으로 바꾸면 원래의 색상이 보이게 되면서 그 슬랙스 위쪽에 티셔츠가 이렇게 놓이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 상태를 저장해 놓고 싶으면 중간중간 과정을 저장해 놓고 싶으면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프로젝트 저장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뭐 의상 코디 단계별로. 자, 이제는 그럼 여기 저장이 돼 있죠. 이제는 이 티셔츠가 바지 안쪽으로 들어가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슬랙스를 선택해서 레이어를 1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리고 입자 간격도 자, 아까처럼 형광 녹색으로 변한다는 메시지입니다. 입자 간격도 20으로 바꾸고 자, 이 상태에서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슬랙스가 티셔츠 겉쪽에 이렇게 놓이게 되는 거죠. 시뮬레이션을 끄고 layer를 다시 0으로 바꾸면 원래 색상으로 돌아오면서 슬랙스가 티셔츠 위쪽에 놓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뭐 이것도 저장하고 싶으면 새로운 이름으로 하면 되겠죠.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프로젝트 2번. 자, 다음에 여기에 이제 재킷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추가, 프로젝트. 자, 재킷 프로젝트를 열겠습니다. 프로젝트 추가고 의상 그대로 확인 클릭합니다. 사이즈와 포즈를 그대로 불러오시겠습니까? 그럼 이해해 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 재킷도 같이 패턴이 겹쳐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상태에서 클릭한 채로 위쪽으로 옮겨서 패턴이 겹치지 않게 이렇게 배치를 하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지금 재킷의 layer를 바꿔주면 되겠죠. 재킷의 layer를 1로 바꾸면 맨 위에 놓이게 되겠죠. 자, 형광 녹색으로 바뀐다는 메시지고, 자, 이 상태에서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Layer를 다시 0으로 바꾸면 원래 색상으로 돌아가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작업했던 그 슬랙스 위에 티셔츠를 입히고 그 위에 재킷 입히는 것까지 해봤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의상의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전체 선택해서 그 입자 간격을 5로 바꾸고 다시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주면 되겠죠. 시뮬레이션을 끄고 포즈를 바꿔서 저장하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포즈는 아바타에 보면 그 아바타 female 버전 2에 들어가서 포즈라는 폴더가 있거든요. 포즈를 클릭하면 지금 우리가 했던 포즈, 그리고 그냥 차렷 자세를 하는 포즈, 그러니까 이런 원하는 것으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포즈 변경 확인. 굉장히 천천히 포즈가 변경되고 있습니다. 포즈가 다 변경이 되면 이 위쪽에 시뮬레이션 버튼이 꺼지게 됩니다.
포즈 변경이 완성됐으면 이제 저장을 하겠습니다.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프로젝트, 의상 코디 완성. 이게 완성된 것이고, 두 번째로 했던 것, 그리고 티셔츠가 맨 겉에 있는 것, 그리고 그 위에 재킷까지 입힌 것, 이렇게 의상 코디를 해봤습니다.